강남의 명품 아파트라더니 주차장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진다. 듣기만 해도 믿기지 않죠. 수십억 원을 들여 입주한 아파트, 그것도 강남 개포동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지난해 11월 6,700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가 입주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들떠 있었습니다. 강남 랜드마크에 드디어 산다는 자부심이 넘쳤고 분양권 프리미엄까지 얹어 샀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2년도 안 돼 지하 2층 주차장 천장에서 물이 새고 바닥이 흥건하게 젖는 장면이 입주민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한 입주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중호우 이후 주차장 우수관이 터질 듯 물이 흘러내렸는데 조치를 요청했더니 한 달째 비닐만 씌워놓고 지켜보고만 있습니다. 이게 강남 신축 아파트입니까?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이 아파트는 곧 입주 2년차를 맞습니다. 전유 부분 마감 공사에 대한 법적 하자 보수 기간이 끝나가는데 입주민들은 아직까지도 공청회를 처음 연다는 공지를 받아든 상태예요. 이런 대응에 불만이 쏟아질 수밖에 없죠. 더 아이러니한 건 이번 하자 문제를 입주자 대표회의가 아닌 재건축 조합이 나섰다는 겁니다. 원래라면 관리 주체인 입대위가 맡아야 할 일인데 청산도 끝내지 못한 조합이 직접 하자처리위원회를 꾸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입주민들 입장에선 우린 누구를 믿어야 하나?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시공사 측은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민원 들어오면 바로 처리하고 있고 해당 누수도 보수 완료했다. 다만 혹시 모를 추가 피해를 막으려고 비닐을 덮어둔 것이라고 해명했죠. 하지만 강남 한복판 신축 아파트 주차장에서 비닐 덮개라는 임시방편을 본 입주민들의 불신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 디퍼아만의 일이 아닙니다. 강남 곳곳의 신축 단지들에서 비슷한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 강동구 올림픽파크 포레온에서도 입주 초기부터 누수, 곰팡이, 전기합선 같은 하자가 속출해 사회적 파장이 컸습니다. 그 단지도 국내 최대 단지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었죠. 하지만 입주민들은 집값이 비싼 만큼 기대가 컸는데 현실은 충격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송파구의 대단지 일부 신축 아파트 역시 결로나 벽면 균열 문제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입주민들이 직접 곰팡이가 핀 벽 사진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리며 강남 신축 아파트에서 이럴 수 있냐며 분통을 터뜨렸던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깁니다. 왜 명품 아파트라 불리는 강남권 신축 단지들이 연달아 이런 문제에 휘말릴까요? 전문가들은 구조적인 이유를 꼽습니다. 초대형 단지를 짧은 시간 안에 완공하려다 보니 시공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분양가가 고공행진하면서 건설사들은 브랜드 마케팅에 열을 올렸지만 정작 기본적인 시공 품질 관리엔 소홀했다는 비판이 이어집니다.
여기에 하자보수 책임기간이라는 제도적 한계도 있습니다. 마감공사는 2년, 설비는 3년, 구조는 5년 또는 10년으로 항목별로 제각각인데 실제 하자가 발생하는 시점과 제도 사이의 괴리가 큽니다. 입주민들은 하자가 드러났을 때마다 개별적으로 대응해야 하고 관리 주체는 책임을 미루는 일이 반복되고 있죠. 결국 입주민들이 수억 원의 보증금과 대출을 떠안고 들어간 아파트에서 기본적인 주거 안정성조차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뭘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해외 사례를 들며 대형 단지일수록 제3의 독립적인 품질 검증 기관을 두고 공정마다 철저히 체크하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또 입주자 대표회의의 권한과 역할을 강화해 하자 문제를 공동으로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설사들의 책임의식입니다. 고분양가 브랜드 단지라면 그 이름값에 걸맞은 품질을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요? 강남 신축 아파트에서 물 새는 천장을 비닐로 덮어놓은 풍경. 이건 단순한 하자 문제가 아닙니다. 수십억을 내고 집을 산 사람들이 느끼는 배신감, 그리고 한국 주택시장의 민낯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명품 아파트 신화 계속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제는 그 화려한 간판 뒤에 가려진 현실을 더 냉정하게 봐야 할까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억짜리 아파트가 반토막 났다. 믿기지 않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안 사면 바보 된다는 말이 돌 정도로 집값이 미친 듯이 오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 고점에 산 사람들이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옆 동네는 여전히 시세가 올라 축제 분위기인데 자신이 산 아파트는 반값이 돼버렸으니 얼마나 허무할까요? 한국부동산원이 집계한 아파트 실거래 지수를 보면 지금 시장이 얼마나 양극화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수도권 전체로 보면 올 상반기 아파트값이 3.73% 올랐습니다. 겉으로 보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서울은 6.85%나 올랐는데 경기는 2.28%, 인천은 겨우 0.10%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평균치가 올라간 건 사실상 강남을 비롯한 핵심 지역이 끌어올린 효과라는 거죠. 세부 지역을 보면 더 확실합니다. 서울 강남구는 무려 13.11% 폭등했습니다. 과천시도 11.76%, 서초구 10.25%, 송파구 10.23%, 이른바 강남 3구와 과천이 10% 넘게 치솟으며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반대로 강북구는 겨우 0.68% 오르는데 그쳤죠. 같은 서울인데 왜 이렇게 다르냐는 말이 나올 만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경기와 인천의 일부 지역입니다. 무려 28곳이 상반기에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평택은 마이너스 4.05%로 수도권 최악의 낙폭을 기록했고 이천 마이너스 3.5%, 포천 마이너스 2.23%로 줄줄이 하락했습니다. 인천 연수구도 마이너스 1.35% 빠졌습니다. 예전엔 GTX 들어선다, 신도시 프리미엄이다 하면서 사람들을 모으던 곳들이 지금은 거래 절벽에 빠져 있는 겁니다. 사례를 볼까요? 평택 고덕신도시의 대장주인 자연엔자이 전용 84제곱미터가 2021년 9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런데 올해 1월에는 6억 500만 원의 손바뀜이 됐고 최근엔 5억 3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9억에서 5억이라니 불과 3년 만에 4억 가까이가 사라졌습니다. 집주인 입장에선 내가 진짜 뭐에 홀렸나 싶을 겁니다. 반대로 강남에서는 여전히 신고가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똑같이 수도권에 사는데 강남에 산 사람은 자산이 늘어나고 평택이나 이천에 산 사람은 반토막난 현실. 이런 차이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핵심은 정부의 6·27 대출 규제입니다. 6억 이상 대출은 안 된다는 규제를 내놨지만 정작 고가 아파트가 몰려있는 강남권에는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정도 되는 사람은 어차피 현금이 있거나 다른 방식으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대신 외곽 지역에서 대출에 의존해 내 집 마련을 꿈꾸던 실수요자들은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그 결과 중저가 아파트는 거래 자체가 사라지고 가격만 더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진 거죠. 고준석 연세대 교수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출 규제가 거래량만 줄이고 고가주택 가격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양극화 간극은 더 커질 수 있다. 실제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바로 그겁니다. 강남은 버티기 장세 속에 여전히 오른다는 학습 효과가 굳건하고 외곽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수요자들이 빠져나가며 가격이 주저앉고 있는 거죠. 지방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6대 광역시 기준으로 상반기 아파트 실거래 지수가 마이너스 0.65%를 기록했습니다. 조사 대상 37곳 가운데 보합 이상을 기록한 건 고작 6곳뿐입니다. 부산 사상구는 마이너스 3.56% 폭락했고 다른 지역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권조차 양극화인데 지방은 사실상 하락세가 고착화되고 있는 겁니다. 현장에선 목소리가 더 절박합니다. 평택 중개업소에선 급매로 내놔도 보러 오는 사람이 없다는 하소연이 나옵니다. 반면 강남에선 집주인들이 버티면 오른다며 호가를 절대 안 낮춥니다. 결국 실수요자들은 강남엔 접근조차 못하고 외곽에서도 불확실성 때문에 섣불리 못 들어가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9억짜리 아파트가 5억이 됐다는 게 과연 일시적인 조정일까요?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의 신호일까요? 강남만 웃고 외곽은 울게 되는 이런 양극화가 더 심해진다면 수도권 전체의 균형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지금의 시장은 버티는 자와 무너지는 자로 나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싸움이 길어질수록 피해는 특정 지역 주민들에게만 집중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역이 어쩌면 여러분이 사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